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제까지 휴가 보내고 오늘 출근했습니다. 자, 질문 두 분이서 질문을 주셨습니까? 주셨습니다. 첫 번째, 역경계가 안 생긴다고 하셨는데 역경계가 와도 휘둘리지 않는다는 의미일까요? 그래서 이 부분에 <laughs> 영상을 제가 한번 읽어봤더니, 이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니까 세상사 일도 안 생겨, 역경계도 안 생겨요. 큰 역경계. 자, 이 근본자리를 <laughs> 말하는 거죠. 흔들림이 없는 이 근본자리, 미동도 안 하는, 응? 이 자리. 그러니까 말 따라오고, 말 따라와 버리니까 생각으로 들어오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선생님 회상에서. 선생님께서는 늘 일이 없대. 아무 일이 없으시대. 그냥 여여하고 편안하시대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늘 일이 있고 속이 시끄러운데, 도대체 안 맞잖아요. 선생님 말씀하고 제 현재 상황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랬어요. 나도 선생님만큼 공부를 해보면 알겠지. 나도 선생님만큼 가보면 알겠지. 항상 그걸 목표로 두고, 나도 선생님만큼 공부가 깊어지고 완성이 되면 그 지점에 가보면 알겠지 하는 이런 심정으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 이런데 어떤 의미 두지 않고 뜻 두지 않고, 저분은 지금 벌써 몇십 년 앞서가신 분이니까 나도 그 자리로 가보면 알겠지. 항상 그런 마음 자세로 이 공부를 해갔습니다. 어떤 말 따라가거나 말의 의미를 두거나 뜻을 두거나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이 근본 자리를 말하는 건데, 이렇게 생각으로 분별로 와버리시면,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떤 역경계가, 그러니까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니까 세상사 일도 안 생겨, 역경계도 안 생겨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그래? 공부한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상 일이, 세상살이에서 큰 일이 안 닥치나? 세상살이에서 어떤 힘들고 괴롭고 큰 역경계가 안 닥치나? 이런 생각을 지금 하시고 이 질문을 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공부와 관련돼서 하는 말은 하나에서 열까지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이 마음에 관한 이야기라니까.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방편으로 말을 해도 결국은 이 마음자리를, 마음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근본에 관한 이야기, 이 내면에 관한 이야기라니까. 바깥 경계로 생각이 가버리면 안 돼요. 세상을 손대는 공부가 절대 아니라니까. 역경계가 와도 일이 없다는 건 이 근본 자리, 이 자리. 왜 기신론에 보면 일심이문이라는 말이 있죠. 하나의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있다. 일심이문. 하나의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과 늘 변하는 마음, 생멸하는 마음과 여여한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있다. 근데 그 기신론의 구절을 빌릴 필요도 없이 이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그걸 내 스스로 알겠더라고요. 아, 변함이 없는 이 마음과 늘 생멸하는 변하는 이 마음, 이게 동시에 가고 있구나. 이걸 알겠더라고요. 그러면 가면 갈수록 뭐가 더 힘이 강해지느냐, 이 변하지 않는 마음. 그러니까 근본 자리, 이 법이라고 그러죠. 이 법의 자리가 힘이 강해져 가지고 이 변하는 마음을 어떤 출렁 하면은 그냥 이게 딱 와서 커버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역경계가 와서 흔들 하다가도 잠시 그 순간 그런 것 뿐이지 이 변하지 않는 마음이 딱 자리를 잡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로 표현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 공부를 했다고 해서 역경계 안 생깁니까? 생겨요. 역경계 오면은 그 상황에 맞게끔 흔들해요. 고민도 하고 생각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아, 시비하고 막 싸우고 욕하고 다 세상살이 똑같다니까. 그런데 이제 옛날처럼 막 그렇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질 않는 거죠. 잠시 그 인연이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 잠시 흔들하는 것 뿐이지 금방 또 일 없는 이 자리에 우뚝 섭니다. 그 오뚜기 표현 제가 해드리잖아요. 오뚜기가 흔들흔들 하다가 결국은 중심 딱 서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공부해도 역경계 옵니다. 세상 일은 다 겪어가요. 단지 겪어가는데 없어. 그냥 그러니까 세상 일을 겪어가는데 없어. 있는데 세상 일이 다 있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은 공부 마치고 공부 깔끔하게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셨을 때 소화가 되는 말이지. 그러니까 공부만 하세요. 공부만 제발. 어떤 말에 자꾸 의미 두고 뜻 두지 말고, 말을 붙들고 자꾸 해석하지 말고, 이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깔끔하게 돌아오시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이 바라는 그런 삶이 사라집니다. 물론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어도 바로 모든 거에 대해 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제 자꾸 또 세상으로 돌아와서도 세상에 익숙해지고 또 낯선 곳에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그런 시간을 계속 가지면서 이제 사는 거죠. 세상으로 공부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오면 이제 법이니 뭐 돈이 뭐 공부니 이런 단어는 생각도 안 나요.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 그 속에서 그냥 공부가 돼가는 거야. 굳이 말로 표현하자면 공부가 그냥 저절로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 하지 마시고, 어떤 역경계다 순경계다 이 역시도 분별이고 망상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못한, 아직 깨달음이 없는 입장에서는 역경계다 순경계다 이게 두 개로 딱 나눠지잖아요. 입법으로 살고 있잖아요. 입법. 역경계, 순경계. 근데 이 공부를 제대로 하고 보면은, 그러니까 불이체험, 그 불이체험을 하고 나면은 역경계가 어디 있고 순경계가 이 분별이 안 돼요. 그냥 중도의 삶을 살아간다니까. 역경계가 와도, 역경계 오면 흔들리고 막 싫어하죠. 그놈 해결을 해야지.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걸 해결하고 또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고 속 상하고 그러죠. 그렇지만 그뿐이라. 순경계가 와? 잠깐 즐거워하죠. 근데 또 그뿐이라. 이 변함없는 흔들림 없는 이 자리가 바로 딱 치고 들어와요. 그 묘합니다. 어떤 즐거움이 있어갖고 막 즐거워하잖아요. 그런데 이 흔들림 없는 변함없는 자리가 딱 밀고 들어옵니다. 그러다가 막 좋아하다가 머쓱해져요. 쑥스러워져. 뭐야, 내가 이거 뭐 하는 거지? <laughs> 이런 변화, 이런 거는 말로 해가지고는 어떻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대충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실질적인 변화는 직접 오셔서 겪어보셔야 돼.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 역경계 와서 막 괴로워하는데도 그 흔들림 없는 자리가 또 와서 딱 밀어냅니다. 그러면 또 그냥 일 없는 자리에 우뚝 서게 되고. 그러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말에 자꾸 집착하지 말고 말을 붙들고 씨름하지 마시고 말 따라오지 마시고 상 따라오지 마시고 이 하나만 보고 가세요. 이 하나만 제발. 이것만 보고 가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삶이 사라진다니까요. 공부 끝나고 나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 팔만대장경, 지금 현재 뭐 법사님들이 말씀드린 거 다 웃기는 소리라니까. 안 맞아, 안 맞아. 그냥 두리뭉실하게 방편이라는 이름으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거와 관련해서 딱 맞는 말 한마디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실질적인 삶을 살아가시는 속에서 실감을 하셔야지. 그러기 위해서는 뭐? 깨달아야 돼. 깨닫고 훅공부 맞추고 얼른 빨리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살아가시는 속에서 현실을 살아가는 공부입니다. 이 공부는 어떤 뜬구름 잡는 그런 공부가 아니에요. 뭐 환상의 세계를 쫓는 그런 공부가 아니에요. 현실의 공부, 현실. 나 살아가는 일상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에 자꾸 집착하지 마시고 이것만 보고 가세요. 공부만 제대로 하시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삶이 사라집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자, 두 번째 질문. 그래, 이분 역시도 지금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고 뭐 과거, 현재, 미래 3세에 붙들려 있어요. 지금 누구나 똑같은 심정이에요. 저 역시도 공부하기 전에는 지나온 과거에 대한 어떤 생각들, 기억들이 막 그냥 내 생각, 의지와 상관없이 막 문득문득 떠오르면서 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또 귀찮아하고 또 내가 왜 그때 왜 그랬지 하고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운 때도 있고, 내가 그때 그러지 말걸 하고 반성하는 때도 있고, 또 현재 삶에 불만족이죠. 늘 만족을 못 느끼지. 현재 삶에 뭔가 부족하죠. 뭔가를 향해서 막 욕구가 발생하죠. 근데 끝없는 욕구죠. 뭔가 허전함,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이 허전함, 욕구. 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어떻습니까? 또 죽음에 대한 불안감, 미래에 이제 나이를 먹어가니까 내가 노년에는 안 아프고 건강하게 잘 살다가 죽어야 될 텐데, 또 금전적인 문제는 또 시달림이 없이, 또 금전적인 문제는 좀 풍부하게, 경제적으로 좀 풍부하게 여유를 누리다가 가야 될 텐데, 기타 등등의 어떤 또 가족으로 인한 그런 불안감, 모든 걸 안고 가죠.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이런 어떤 걱정거리, 고민거리, 괜한 쓸데없는 거예요. 쓸데없는 거. 그냥 그래서 사서 고민을 한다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이 공부하고 나면. 그래서 공부 마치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마음에 장애가 없다. 뭐라 말할 게 없다. 한 물건도 없다. 일 없다. 걸림이 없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이런 말을 그냥 허투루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렇게 돼버려. 과거? 아, 일이 떠오르죠. 가끔 한 번씩 떠올라. 뭐 툭툭 큰 일들. 응, 그래. 그래. 그 정도고. 현재? 아이, 없어요, 뭐가. 미래? 미래가 뭐예요? 미래. <laughs> 미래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생각도 안 나요. 미래에 대해서. 그냥 살아갈 뿐이에요. 그냥 사라져. 어떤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자동으로 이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니까 그냥 사라져요. 살아가면서 인연 따라, 상황 따라 그렇게 또 뭐 어떤 역경계가 오면 흔들하고 또 해결하고, 순경계가 오면 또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그러니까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고 할 일 있으면 할 일 하고 그럽니다. 그것뿐이지 그 외에. 그래서 결국 뭡니까? 생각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생각에서 벗어나질 못하니까 늘 끌어안고 살죠. 그게 행여나 뭔 줄 알고 그 허망한 생각, 허망한 분별, 허망한 의식, 허망한 감정, 허망한 느낌, 허망한 기분, 기타 등등이죠. 욕망, 욕구, 뭐 별의 모든 걸 끌어안고 살죠. 머리에다만 끌어안고 사는 게 부족하니까 가슴에도 끌어안고 살죠. 그냥 넘쳐나니까 이제 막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시죠. 그래서 이 공부길로 들어오셨잖아요. 이 도판으로 오셨잖아요. 그 모든 문제에서 그 번뇌망상, 근심 걱정, 고민거리 모든 거에서 해결이 됩니다. 제가 산 증인이에요. 제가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해보고 끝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 역시도 뭐 살아가는 게 뭐 생각 없이 뭐 순탄한 길만 걸어왔겠습니까? 저 역시도 이렇게 이제 영상이니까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laughs> 못하니까 그렇지, 나름대로 또 세상 살아오면서 역경계, 순경계보다는 역경계가 더 많았을 것 같은데 <laughs> 저 역시도 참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거에서 이렇게 벗어나서 홀가분한 삶을 살아갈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살아가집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제발 이 첫 번째 질문하셨던 분 역시도 지금 <laughs> 공부에 애가 타시고, 두 번째 질문하셨던 분도 지금 애가 타시는데 이것만 보고 가세요. 정답은 여기에 다 있어요. 해답은 다 여기에 있어요. 이미 여러분한테 다 주어져 있다니까. 단지 한번 깨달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 밝은 자리가 한번 드러나질 못해서 그걸 지금 꺼내 쓰지를 못해서 그래요. 보물창고, 여러분의 보물창고에 지금 그득히 넘쳐나고 있어요. 그 보물창고에 있는 보물은 꺼내 쓸 줄을 모르고 엉뚱한 것만 껍데기만 갖고 지금 세상을 살아가시니까 이렇게 고통스럽고 괴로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아야 돼요. 방법이 없어. 여기에서 벗어나는 길은 깨달아야 돼요. 깨닫는 것도 어떻게 깨닫자? 크게 깨닫자. 지겹도록 제가 이 영상을 찍는 한은 말씀드릴 겁니다. 크게 깨달아야 된다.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착 빠져야 된다. 한번 주변 체험하신 분들, 헤매시는 분들 한번 말씀 들어보세요. 이게 안 돼가지고 머리가 안 비워지고 가슴이 안 비워지니까 그렇게 헤매고 계시는 거예요. 법사들 하는, 법사라고 해서 뭐 와서 앞에서 막 뭐 하시는 분들도 한번 나중에 공부 제대로 마치시고 한번 보세요. 웃기게 말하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지고 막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엮어가는, 풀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반드시 이 공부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불이체험 해야 됩니다. 불이체험. 겪어가야 되는 과정이 있어요. 반드시 겪고 넘어가야 되는 과정이. 머리가 생각이, 깨달음이 뭡니까? 아니, 우리가 왜 이 공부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까? 괴로우니까. 뭐로부터? 생각에 시달리니까. 세상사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세상사는. 세상은 세상의 원리에 맞게끔 생멸하면서, 생겨나고 멸하고 그 원리에 맞게끔 변함없이 세상사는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자꾸 거기에다 생각으로 분별로 이렇게 저렇게 자꾸 색칠을 하다 보니까 세상이 밝았다 어두웠다. 그로 인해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고민이 생기고 번뇌가 생기고, 세상사는 아무 이상 없어요. 결국은 생각의 문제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래. 생각. 내 한 생각의 문제예요. 내 마음이, 내 속이 편하니까 세상사도 편해요. 어떤 역경계가 닥쳐도 이 드러난 자리가 있잖아요. 법의 힘. 그러니까 이게 있으니까 역경계가 와도 큰 고통 없이 그 문제가 해결이 된다니까요. 그럼 저 역시도 이제 시간이 더 가면 갈수록 얼마나 더 이 역경계로부터 자유로워지겠습니까? 편안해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빨리빨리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오셔서 일상에서 또 적응하고 겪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빨리빨리 겪고 더 하루라도 더 편안한 삶을 살다 가셔야지. 언제까지 이놈의 법 속에서 헤매실 겁니까? 이게 뭐라고. 내 마음이라니까. 현재 쓰고 있는 이 마음, 이 마음, 지금 쓰고 있는 이 마음, 이 속에서 이미 모든 걸 누리고 살고 있는 이 마음 한번 확인만 하자는 거예요. 확인만 하면 되는데 인생 모든 걸 여기다 걸어야 돼요. 이것만 바라보고 가셔야 돼. 이 두 분 역시도 이런 생각이 일어나고 이런 역경계가 일어나고 내면이 시끄러운 상황에서 그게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재료가 되는 거야. 그게 나의 스승이에요. 그게 싫잖아요, 지금. 거기에서 벗어나고 싶잖아. 그러면 해결책은 여기래. 그러면 여기에 다 올인하세요. 모든 걸 내면적으로. 뭘 갖다 바치라는 거 아니잖아요. 뭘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내면적으로 마음, 모든 관심 여기다가 쏟으세요. 세상 접고 이제 얘 몸뚱이 있고 또 세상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또 반응하면서 오로지 이것만 보고 한번 가보세요. 된다니까요. 제가 다, 저 역시도 다 해봤어. 그렇게 해보고 온 사람이에요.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여기 완전히 미치니까 되더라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제대로 보고 가지를 못하시니까, 내면에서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오면 거기에 끌려가 버려. 거기에 마음 뺏기고 거기에 생각 뺏겨. 또 뭐 어떤 뭐 말 구절 하나 들으면 또 그게 뭐지 하고 또 거기에 또 신경 써. 그러면 공부 못 합니다. 그 어떤 상황이 닥치고 그 어떤 내면에서 뭐가 일어나도 다 헛것이라니까. 아니라 아니라. 오로지 이것만 바라보고 가시면 돼요. 이 하나. 정답도 여기에 있고 해결책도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문제, 여러분의 고민거리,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어디 이런 말씀을 저만 합니까? 수많은 선지식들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뭡니까? 사성제 있잖아요. 불교에. 고집멸도. 고집멸도 해결된다니까 여기에서. 모든 게 여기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인생 문제, 내 내면으로 인한, 마음으로 인한 문제, 생각으로 인한 문제, 의식으로 인한 문제, 감정으로 인한 문제, 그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해결이 됩니다. 제가 그 효과를 보고 지금 약발을 <laughs> 보고서, 약의 효과를 보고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효과를 보고, 약을 먹어보고 그 효과가 이렇게 좋다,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라, 이렇게 좋은 효과가 나타나더라 해서 이렇게 제가 늘 영상을 찍어서 말주변도 없는 사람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너무너무 좋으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세상 문제가 말고, 세상 문제는 세상의 이치대로 흘러간다니까. 내 내면의 문제, 내 내면의 문제, 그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흔적도 없어요. 내가 지난날에는 이 공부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지? 기억도 안 납니다. 가면 갈수록 더 그게 지우개로 지우개로 지우는 게 아니고 없었어. 그냥 아예 그게 어제가 없었어. 어제가 없었어요. 내일이 어딨고 지금 그냥 이 찰나찰나 이 순간순간 이것만 있는 것 같아. 이 역시도 어떤 자각도 없고 모르겠어. 자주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와서 직접 겪어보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손해보는 장사 절대 아닙니다. 투자할 것도 없잖아요. 손해보는 장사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이익, 이루 말할 수 없는 이익을 보는 장사입니다. 관심, 관심. 제대로 여기다 관심을 두지를 못하니까 공부가 안 되는 거라니까요. 어떤 일어나는 현상에 따라가 버리고 바깥 경계 따라가 버리고 그래가지고는 공부 못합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여기에 올인해야 돼요. 진짜. 아휴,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니까 그 간절함이 전달이 안 돼서 그러는데, 진짜 이 공부하는 동안은 나라는 나 자신은 없었어요. 없었어. 뭔가가 숨쉬고 뭐 왔다 갔다 이 몸뚱이가 하지만은 다 나라는 건 없었어요. 처절하게 막 나 자신을 이 속에다, 법 속에다 밀어 넣었어요. 이 공부 속에다. 그럼 막 힘들고 막, 고단하니까 막 튕겨 나오려고 그러지. 너무 생각이. 그럴 때마다 더 막 더 악을 썼습니다. 발악을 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어느 날 되더라고요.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이 속으로 들어왔던 이 사람도 뭐 이런 세상이 있는 줄도 모르고 이런 공부가 있는 줄도 모르고 이 속으로 그냥 <laughs> 왔다가 발목 잡혀고 에라 한번 해보자, 살 길은 이거라고 하시니까 선생님께서 믿고 선생님 따랐죠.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고요. 자, 정답은 이것뿐이에요. 이거 보고 이것만 믿고 가시면 돼요. 이것뿐이요. 그 내면에서 일어나는 현상, 바깥 경계. 그런데 관심 두시면 안 돼. 물론 끌려가죠. 힘들죠. 괴롭죠. 그럴 때마다 자꾸 나 자신을 다잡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그놈을 어떻게 상대로 싸워서는 이길 방법이 없다니까요. 그놈을 상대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 해결책은 이거예요. 이 목 잘리고 톱니 빠져버리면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싶어도 이제 안 된다니까. 아, 어떻게 머리로 생각을 하고 가슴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면서 세상을 사냐고요. 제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부럽습니다. 아, 머리로 생각 좀 해보고 해봤으면 좋겠고 가슴에서 어떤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laughs> 어디서 생각을 하고 오온과 육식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몰라요. 지금 그냥 자동으로 사라진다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놈의 생각주머니가 머리에 달려있다가 또 가슴으로 이사 왔다가 뒤에 뒷꼭지에가 생각주머니가 이제 마지막으로 붙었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없다니까. 분별이 안 돼요. 어디서 생각을 어떻게 하고 하는지를 모르겠고 눈으로 삼라만상을 다 보지만은 어떻게 보는지를 모른다니까. 분별을, 그러니까 그 분별과 생각에서 깔끔하게 벗어나 버리니까 이제 그런 의식이 없어요. 자, 말이 자꾸 길어졌습니다. 자, 이것뿐, 결론은 이거야. 해결책은 이거예요. 이것만 믿고 이것만 바라보고 100% 여기에다 관심 두시고 목숨 걸고 마음의 목숨 <laughs> 마음의 목숨 여기다 걸고 가시면은 오로지 진짜 죽어라 이것만 바라보셔야 돼요. 이 법만, 이것만. 아, 이렇게 100% 생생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다니까. 방편 방편 하지만 이게 방편이 아니에요. 그냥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생생한 여러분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다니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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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 이것뿐이에요. 이것만 하나 믿고 가시면 모든 인생 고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자, 이겁니다.